자, 안녕하십니까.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아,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어, 일월 십칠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음, 이낙연 관련주, 이낙연, 어, 대표 관련주로 한번 몇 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거 아니고요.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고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일 뿐이다. 그냥 웃고 넘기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 뭐, 주식을 하실 때는 신중하게 판단하시고 자기 판단하에 투자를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남선알미늄. 그래요. 남선 알미늄이 대표적으로 이낙연 관련주죠. 이낙연 관련주고, 어, 일단은 이 업체에 대, 어, 이 업체는 이, 이낙연 대표의 친동생인 이계현 씨가 계열사 대표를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옛날에 했었던, 했었던 회사다라는 점에서 어, 일단은 이낙연 관련주로 들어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차트는 일봉 차트고요. 지금 사월 달에 급등이 나왔고, 그리고 우, 우상향으로 올라가다가 지금 칠월부터 약간 내려막, 내리막이 보여지죠. 그러나서 십이월 달에 잠깐 반등이 나왔다가 지금 내려왔습니다. 어, 일단은 이 종목은 크게 뭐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아요. 삼천팔백 원 정도가 깨지지 않으면 들고 가셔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뭐 삼천팔백 원이 뭐 깨질 가능성은 조금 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즘 이렇게 좀 빠지는 이유는 지지율이, 지지율이, 대선 지지율이 좀 빠지고 있기 때문에 좀 그런 흐름이 나오는 것 같아요. 나오는 것 같고, 티케이케미칼이라고 하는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티케이케미칼, 요즘에 화학된 종목들이 좀 많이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는 이유는 뭐, 어, 배터리 관련된 종목들도 있고, 뭐 그래서 약간 화학 쪽이 좀 올라가기는 하는데, 일단은 티케이케미칼 같은 경우는 어, 일단 에스엠그룹 계열사예요. 에스엠그룹 계열사. 어, 그 계열사에 이제 삼환기업이라고 있는데, 이 삼환기업의 전 대표가 이계연, 어, 이낙연 총리의 동생입니다. 친동생. 아까 똑같죠? 아까 똑같아요. 똑같이 이제 전 대표, 전 대표입니다. 삼환기업의 전 대표.
그래서 이제 올라간다 라는 건데, 어, 아까 전에 금방 봤던 남성 알루미늄보다는 차트는 좀 더 좋은 게, 좋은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러 테마가 같이 들어가 있는 종목들은 이렇게 조금 더 경쟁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너무 많이 이렇게 들어갔다는 거는 아무래도, 아무래도 주력이 없다, 이렇게 또 뭐 생각할 수도 있겠죠. 티케이케미칼 일봉 차트는 뭐 괜찮고요. 괜찮다. 그리고 남화토건, 남화토건 한번 볼게요. 남화토건 뭐 주연테크라고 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주연테크라고 하는 회사도 있는데 이 회사도 괜찮고요. 회사, 회사도 괜찮고, 어, 옛날에 노무현 정권 때, 어, 이낙연 대표와 친분이 있다라는 이유만으로 또 같이, 어, 잡히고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주연테크요. 이건 뭐 살짝 보는 겁니다. 오늘은 살짝 보는 시간이에요. 일봉상으로 큰 문제 없고요. 어, 여기 떨어지는 이유는, 어, 지지율이 하락함으로써 삼 위권을 지금, 어, 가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 지사랑 좀 차이가 좀 많이 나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떨어지는 것 같고, 그리고 이월드 한번 볼게요. 이월드 옛날에 에버, 아, 그 우방타워였죠. 이월드 대구에 있는 이월드는 뭐 딱히 뭐 사월 달에 그 남성 알루미늄이 올라갈 때랑 비슷합니다. 비슷해요. 비슷하고는 계속 내려왔다가 지금 올, 최근 들어서 다시금 이제 올라갈, 올라가려고 하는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거래량에 터져주고요. 이월드는 이제 이랜드 그룹 계열사의 테크, 테마파크 사업인데, 이제 결국에 뭐냐면 박성수 회장이 이 대표와 광주 제일고 동문이라는, 동문이라는 이유만으로 또 인물주로 같이 편입이 됐습니다. 정확하게 편입이 되고 안 되고는 좀 더 대선이, 대선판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확실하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다른 종목 볼까요? 그리고 남성, 남성이라는 종목. 이름도 아주 진하네. 남성. 남성은 이제 디지털 전자기업인데 가전 유통 뭐 이런 걸 주로 해요. 근데 윤봉수 남성 대표 이사가 서울대 법대 선배랍니다. 네. <laughs> 좀 웃기죠. 이런 얘기 들어보면 너무 웃겨. 서울대 그, 그 대권 인물주라고 하는데, 뭐 솔직히 말해서 동문 아니면 사외이사 아니면 전에 격, 전에 대표이사로 했던가 아니면 전에 사외이사가 됐던가 아니면 전에 일했던 회사던가 그런 이유만으로도 올라가는 게 이 정치 인물주의 특징이고 성격입니다.
어, 일단 이 종목도 일봉상으로는 문제가 없어요. 일봉상은 문제가 없고 제가 선을 그어놨네요. 한 삼천육백 원이 깨지지 않으면 들고 가셔도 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남성. 그리고 삼본전자 한번 볼게요. 삼본전자. 아유, 삼본전자. 삼본전자는 조금 뭐 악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악재가 있었던 것 같고 쭉 떨어졌다가 이렇게 다시 횡보를 하는데, 어, 이 종목도 뭐 그 이 악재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나온 게 한번 볼게요. 나온 게 뭐 있나? 어, 일단 뭐 나온 게 딱히 없는 것 같은데요. 아, 추가 상장 시비가 좀 있었고, 그거 빼고는 뭐 악재로 작용할 만한 게 아이에이치큐 인수계약 완료 십이월 십칠일. 아, 그, 그건가 보네요. 인수계약 완료가 떨어지면서, 그러니까 호재로 작용을 하다가 이제 이게 이제 재료 소멸로 이제 떨어진 것 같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네요. 그러면 뭐 이 종목 저가에 잡을 수도 있겠네요. 저가에 잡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어, 그리고, 어, 서원, 네, 서원 한번 볼게요. 서원. 뭐 동양물산이라는 종목도 있고요. 네, 많습니다. 많아. 일단 서원이라는 종목은, 어, 기초 소재인 동합금, 그리고 동합금 제품 등을 생산하는 신동, 신동 소재류 비철금속 제조업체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최홍건 사외이사가 서, 이 대표와 서울대 법대 동문이다 라는 이유만으로 이제 잡혀져 있습니다. 일단은 이게 잡혀져 있는 거는 제가 이제 포털에 검색을 해서 이제 대표적인 것만 이제 추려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일봉상으로도 얘도 지금 떨어지고 있는 듯한 하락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나 아무래도 이 대표의 지지율 하락이 가장 큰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한 이천이백 원 정도가 깨지면 손절가를 가져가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뭐 조금 더, 너, 조금 더, 어, 좀 여유롭게 보면 한 이천 원까지도 충분히 여유, 떨어질 여유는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뭐 요거 반등 치고 올라올 가능성이 좀 높으니까 그렇게 보시고요. 제가 항상 이런 종목들, 정치 인물주, 대선 인물주들을 말씀드릴 때는 항상 첫 번째로 멘탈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 재무제표가 좋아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이 두 개만 확실하게 가지고 있어도 마인드에 어, 좀 더 좋은 포지션으로 들고 갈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일단 멘탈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멘탈을 잘 잡고 가셔야 된다는 것과, 두, 두 번째 재무는 아무래도 우리가 긴 포지션, 긴 호흡으로 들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나마 재무제표 중에서, 재무제표 중에서 영업이익, 특히나 영업이익이 잘 나는 종목, 흑자인 종목을 들고 가셔야지 그동안 아무 일도 없다. 그리고, 어, 영업이익과 매출, 그리고 좀 더 더 나가서는 부채 비율까지도 적은 기업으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다. 부채 비율은요. 어, 이런 점은 꼭 한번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잠깐 잠깐 잠깐씩 꼭 봤기 때문에 이 중에서 재무제표가 가장 좋은 종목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은 것 같고, 차트가 그나마 가장 좋은 종목, 그리고 차트 중에서도 너무 올랐다는 종목 말고도 바닥에서 깔아지면서 이제 어, 그런 종목들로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어, 재무제표도 좋고, 그리고 그 영업이익, 재무제표 중에 영업이익, 매출액, 그리고 부채 비율 이까지 삼박자가 좋은 종목으로 들어가시는 게 가장 좋다. 어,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상에 저점으로 흐르다가 지금 약간의 올라오고 있는 패턴이 있습니다. 제가 그 종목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 종목이 저는 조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종목은 재무제표가 썩 좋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게 판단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이낙연 대표 한번 관련된 종목들을 살펴봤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항상 마음가짐과 태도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재무제표 좋아, 중요하다는 점 꼭 강조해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떨어졌다고 쉽게 들어가시는 것도 곤란하고요. 너무 오른다고 하염없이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것도 문제가 있는 거고, 그리고 너무 빨리 추격 매수하는 것도 문제가 있는 거고, 각 당의 어, 스케줄을 한번 보세요. 스케줄을 보시면 어느 정도의 그 감은 오실 겁니다. 어느 때 들어가고 어느 때 빠져나가야 되는지, 어, 감은 오실 거니까 충분히 각 당의, 어, 그 대선 일정, 그리고 사월 보궐선거 일정까지도, 어, 깨고 계셔야 된다라는 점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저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